안녕하세요. 저는 한국국제예술학교에 다니고 있는 학생입니다. 제가 오늘 저희 학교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먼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부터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이유는요, 단순해요. 저희 학교가 좋기 때문이에요. <laughs> 좋은 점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굉장히 좋으신 선생님 분들만 모이셔서 좋고요. 두 번째로는 시설이 굉장히 좋아요. 마지막으로는 저희 학교에 이제 음악 관련된 수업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 수업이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요. <laughs> 그러면 이제 제가 저희 학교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저희 모네홀은요, 학생들이 연주하는 공간인데요. 일단 모네홀은 조명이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또 소리가 예쁘게 잘 울려요. 보여드릴까요? 아! <laughs> 모네홀 바로 옆에 테라스가 있는데요. 이것도 굉장히 예뻐요. 대박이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저희 학생들이 연습하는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요. 그러기 위해서 연습실로 이동하는 중입니다. 이 학교 중간마다 샹들리에가 있는데요. 예쁘죠? 저희 학교가 또 조명 맛집이에요. 이곳은 관현악 친구들이 주로 연습하는 공간입니다. 깔끔하죠? 딱 예쁘죠? 오, 연습한다. 와, 넓죠? 싱싱. 빨리 연습하세요. <laughs> 그리고 옆쪽은 업라이트 피아노가 있는 연습실인데요. 짜잔! <laughs> 여기도 딱 넓어요. 도착! 안녕히 계세요. 안녕. 그리고 이곳은 레슨실이에요. 전 여기서 현악 친구들이 레슨을 받습니다. 이곳은 연습도 하고 레슨도 받는 공간입니다. 넓죠? 오! 그리고 연습실을 보여드릴게요. 저희 연습실이 다 너무 좋아요. 깔끔하고 예뻐요. 넓죠? 피아노도 굉장히 좋아가지고 연습이 재밌어요.
다음 장소로 이동 중입니다. 이곳은 바로 짜잔! 정말 넓죠? <laughs> 이곳은 오케스트라 룸인데요. 이곳에서 오케스트라 연습도 하고 레슨도 받고 뭐 실내악 연습도 하고, 저는 오늘 여기서 레슨도 받았어요. 굉장히 좋아요. <laughs> 그리고 녹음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지켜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수업을 듣는 공간을 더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는 저희가 그림을 그리는 교실이고요. 미술 수업을 여기서 들어요. 다음으로 여기서 영어 토론과 영어 수업을 듣습니다.
Favorite food is very spicy 라면 해도 돼. 그렇죠? 근데 now I want to add one more thing in the world. 어디다 갖다 붙이면
그리고 교실 사이사이마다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다음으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인데요. 뭐야, 여기서 책을 읽고 있네요. 참 참된 키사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무슨 책을 읽고 계시죠?
흘러간 무림이라는 책을
오, 되게 어려운 책 읽으시네요. 안녕히 계세요. 저희가 수업을 듣는 교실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곳은 짜잔! 진짜 넓죠? 저희가 시창처음과 음악이론을 듣는 교실인데요.
그럴 경우에는 이게 온음이에요, 반음이에요? 반음. 그래서 여기는 반음인 거예요. 여기도. 그렇지.
이렇게 창문에 산이 보여요. 예쁘죠? 굉장히 넓고 이 의자가 진짜 편해요. 딱 몸이 착 감겨요. <laughs> 그리고 복도를 지나가면 짜잔! 토론 수업을 듣는 교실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어? 어머, 공부하니?
네.
과학 수업을 듣는 교실이고요. 여기는 사회 수업을 듣는 교실입니다. 네, 여기는 음악사랑 국어 수업을 듣는 교실인데요.
찍어야지.
여기가 제일 넓어요.
또 제일 좋아.
맞아, view도 제일 좋아요. 인사하세요.
온전히 강화되기 시작했던 것은 근대로 넘어와서이고 그것을 음악사적으로 우리가.
그리고 사물함이 좋아요. 열어주세요.
아, 지금 비어있는 것만.
이렇게 자물쇠가 있어요. 이번에는 저희 키사의 기숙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기숙사인데요. 여기 이렇게 보여요. 짱이죠?
운동하고 계셨어요?
운동을 하고 있지는 않았고요.
네.
항상 운동을 할 수 있게.
오, 보여주세요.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다음으로는 기숙사 화장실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소개해드릴 한국국제예술학교는 어떠셨나요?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고등과정 조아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